선율아, 오늘 해와달라는데 오늘 뭐 하러 왔어?
사포질하러.
뭐 사푸질?
책상.
책상? 오늘 도와줄 거야? 이렇게 같이 해보자.
위에는 당연히 해야 되고.
그 전까지는 여기랑 여기까지 했거든요. 거의 매끈하잖아. 애들 안 만지니까 사실 뭐 좀 집중해서 할 정도 되면은 조금 꼼꼼하게 할 수도 있죠.
어, 놀고 있어.
자, 이제 재료를 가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는 재료들은 들어가자마자 바로 여기다가 모아놨어요. 바니쉬, 아래쪽에 지금 사포랑 여기 뭐 몇 가지 붓들 더해져 있는 것들입니다. 네, 멀티탭 전원 연결해서 연결할 때 사용을 하고 일자로 가른 다음에 바니쉬 칠할 때 바닥에 튈 수 있으니까 이 비닐을 이용하면 됩니다.
위에 다 모아주는 거야. 어, 여기다가 이거 테이블. 여기, 여기다가.
자, 비닐을 풀러서 테이블 두 개 정도 할 거니까 요 정도 적당량 풀어가지고 바닥에 깔고서 바니쉬 칠하면 되겠습니다. 어, 훨씬 넓다.
그렇죠.
네. 생각보다 큽니다. 여러분들이 알아서 판단하세요. 어, 어, 살짝 당기고서, 어, 그렇지, 어, 그렇지. 여기도 살짝 옆으로, 어. 이거랑 여기 안에 지금 여러 종류가 있는데 저희가 아마도 이게 지금 넘버링이 되어 있죠. 지금 이게 백오십, 이백이십 여러 종류 넘버링이 되어 있는데, 어, 백오십이 제일 많아요. 그래서 저도 제 기억으로는 백오십으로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요걸로 해서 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저희가 더 채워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아마 안 갈릴 거예요.
삼백, 삼백이십도 있네.
자, 연결된 멀티탭과 연결하시고 선을,
시끄러워.
이거 그렇게 많이 시끄럽진 않아.
선을 풀러서, 아, 디월트 모델은 넣어서 이렇게 돌리게 되어 있더라고요. 이렇게 살짝 딱딱하는 느낌이 들거든요. 음. 이제 바로 회전하니까, 어, 조심해야 됩니다.
이거 누르면, 음,
네, 네, 회전하죠.
이건 끄는 거고.
네, 지금 잠깐 한 번 더 돌. 지금 화면상에 되게 천천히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굉장히 빨리 돌리고 있, 돌고 있어요. 네, 이 상태로 이제 책상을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약간 나가는 거예요. 네.
아, 이게 세기네, 세기.
안 빨려서 그런 것 같아요. 네네. 이게 지금 보니까 아까 한번 꺼보시겠어요?
좀 이게 잘 안 되는 느낌이 있어서 보니까 여기 가운데에 지금 가루가 뭉쳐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게 흡입이 돼야 이게 평평한 전체면으로 이제 갈리는데 여기만 돼 있다는 얘기는 사실은 거의 안 갈리고 있는 거죠. 여기는 안 되고 여기에 이게 높이를 만들어낸 거니까. 그래서 이게 흡입이 잘 돼야 되는 거니까 여기 숫자로 최대한으로 해서 얘가 이 가루들이 바로바로 흡입이 될 수 있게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잘 갈리는지 안 갈리는지 잘 보셔서 중간중간에 이렇게 세팅을 좀 바꾸셔야 될 것 같아요. 훨씬 낫, 네네. 네, 소리가 다릅니다, 완전히. 네, 완전 다르죠? 네. 네, 꼭 장갑을 끼고 하세요. 어. 한번 닦아, 닦을래? 닦아볼래? 어.
근데 아직 자국이 있는데?
맞아, 맞아. 아직 더 해야 돼, 한참.
털어도 될 것 같아.
터는 게 낫나?
음, 물이 묻어있으면 오히려
어, 여기 물이 묻으니까 더 짜거나 아니면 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른 걸레로 저 빨리 짜. 네, 이렇게 물이 많으면 안 됩니다. <laughs>
수박은 많이 다르네. 하얗게 됐어.
여기가 좀 많이 됐는데 꽤 많이 해야 되네요.
아, 저런 노르끼리 한 걸 다 없애게?
근데 이제 그건 하는 거, 지금 이거 하나 찍어주세요.
색깔이 훨씬 달라졌어.
지금 보면 이렇게 때가 생기잖아요. 이걸 중간중간에 이게 이제 높이를 만들어내서 여기가 안 긁히는 거니까 중간중간에 이거를 바꾸는 것보다는 살짝살짝씩 칼 같은 걸로 걷어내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를 지금 이제 처음엔 좀 잘 되다가 안 될 때는 요런 것들을 걷어내시는 거. 칼로 가질게요. 지금 더 거친 백으로 한번 교체를 해봤어요. 저희가 아마 백이랑 어, 백오십으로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조금 조금씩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거친 면 정도가 지금 그 전에 백이었고 요게 지금 팔십이거든요. 팔십으로 시작이 될 것 같은데 좋은 점이 뭐냐면 지금 얘가 딱 맞아요. 지금 보이시나요? 이걸로 준비를 해 놓을 테니까 처음에 가-, 거친 거 팔십 정도로 시작해서 좀 더 부드러운 걸로 이 파이 지금 구멍 맞는 걸로 준비해 놓을 테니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얘는 몇 개지?
또? 빨아들이는 건데?
여기 가루 담는 필터도 얘가 그래도 흡입력에 영향이 있으니까 자주자주 갈아주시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이게 확실히 저거 때도 하나도 안 생기네, 진짜. 예, 때도 하나도 안 생겨요.
아까 그게 이상한 거였네. <laughs>
그래서 그때 막 계속 잘 안 되니까 계속 바꾸고 바꾸고 그랬는데 그렇게 많이 바꿀 필요 없는 거예요. 그치? 예. 옆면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여기 걸리니까 할 때 이거를 해.
네, 요거 지금 얘는 따로 아까 디월트 같은 경우는 고정되는 방식인데 얘는 그냥 끼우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 방향 맞춰서 얘가 튀어나온 쪽이 위쪽으로 해서 꽂아주시면 되고, 지금 뭐 이거를 번갈아서 쓰라는 의미는 아니고 이것도 쓸 수 있다라고 한 거고, 얘가 좀 더 미세한 걸로 이게 뭐 얼마죠?
이백이십.
이백이십이죠? 음. 확실히 지금 훨씬 더 부드러워요. 그러니까 처음에 거친 걸로 한번 전체적으로 하시고 나서 이게 부드러운 걸로 한번 전체 마감하시면 훨씬 부드럽게 되니까 그렇게 두 가지, 어, 사포 날을, 어, 병행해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게 잘 빠지네요. 이게 조심해서 쓰세요. 지금 물걸레로 한번 닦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른 다음에 바니쉬 칠 작업 할게요.
바니쉬 통을 엽니다. 어떻게 덜지?
응?
종이컵으로 덜을까요?
저는 것도 먼저 할까?
네, 저어주세요. 아마 저희가 한번 젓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약간 이런 일회용 젓가락이나 숟가락으로 한번 살짝 저어준 다음에 어, 이게 깔끔, 이게 부어도 되는데 깔끔하게 안 되니까 어, 약간 이런 종이컵, 일회용 종이컵 이용해서 쓸 만큼 적당히 이렇게 덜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이런 통들은 어, 제가 준비할 수 있으면 준비해 놓을게요.
붓이 작은 거면은 아마 종이컵으로 해도 돼.
네, 붓이 작으면 종이컵에다 이거 하나를 그냥 써서 종이컵에다가 담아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요만큼만 해볼까요?
네.
모자랄래나?
아, 뭐 모자라면 더 하죠. 이게 겉, 이제 덜어 놓으면은 어, 이제 아, 한참 더 필요하긴 하겠다.
어, 그러게, 그러게.
네. 음, 지금 한번 딱 봤을 때는 음.
어, 이 정도밖에 안 먹.
지금 몇 컵 했죠? 어, 선우야 잠깐만 기다려봐. 몇 컵 정도 했죠 지금?
이 정도.
느낌이?
몇 컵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많이는 아닌데 한 번에 조금씩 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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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조금씩 했구나. 한 지금 보니까 한 사분의 일 컵씩 지금 낙타가 한 네 번 정도 한 것 같아요.
다섯 번?
그러니까 컵으로 따지면은 어, 어, 네, 네.
아, 이거 이건 좀 많이. <laughs> 아니야.
카보들이 다 합체했어.
네, 이 정도에서 한번 시작해 볼게요.
아빠 카보들이 다 합체했어.
한 번만 더. 어, 그래 그래.
발라.
정말이야?
이렇게?
어, 꼼꼼하게 발라야 돼. 빠르게. 이렇게. 아빠가 너가 뭐 놓친 거 좀 이렇게 채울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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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이라 이렇게 보여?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선이라 결이 여기 있지. 나무 결이 이렇게 있지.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응, 이렇게. 지금 여기 얼룩지고 있잖아. 여기 얼룩이 안 지게. 그렇지. 어, 잘한다. 네, 꼼꼼하게 이런 데도 꼼꼼하게. 그렇지. 이게 지금 한번 사포질 한 거라서 어, 굉장히 지금 많이 먹는 느낌이에요. 제 느낌에. 지금 바니쉬를 많이 먹는 느낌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아마 한 번 할 때는 좀 듬뿍 들어갈 것 같아요. 느낌상. 이렇게 꼼꼼하게 결 따라서 이렇게 네, 해줍니다. 이렇게. 그거 안 좋아하는 옷이야? 막상 바니쉬 칠 자체는 오래 걸리지 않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지금 요거 한, 한 번 바르고 조금 기다렸다가 두 번, 세 번. 어, 선생님 이제 더 이제 그만 안 해도 될 것 같아. 더 찍지는 말고 지금 있는 걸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어, 계속. 어, 맞아, 맞아. 잘했어. 잘하고 있어. 아빠가 이제 위에 마무리할 테니까 결 따라서 마무리할 테니까 옆에 발라. 네, 이렇게 결 따라서 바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뭐 이거는 큰일 나는 일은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하시면 되니까 큰일 나서 뭐 망가지고 그런 거 아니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할 수 있는 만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요. 선율이가 하고 있어요. 선율이.
작년, 재작년 할 때는 붓으로 했는데 붓보다는 이게 훨씬 더 깔끔하게 결도 안 생기고 더 좋은 것 같아요. 이걸로 준비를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아, 이렇게 이렇게 결 따라서 여기 좀 더 발라줄래 성일아? 이게 이런데? 여기 많이 남네. 아, 하나 하기에는 이게 지금 하나 하기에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두 개 해도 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이컵 한 컵 정도로 해서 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돼요. 제가 지금 보니까 이렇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결이 있으니까 이렇게 뜯으시고,
그런 거 그게.
네, 이 정도 있으니까 집게로 네, 저도 이거 끼는 건 처음 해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하시면 되고, 타이트하게 당겨서 네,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빠가 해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하면 힘들고 여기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알았어.
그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됐어.
네. 바니쉬 한 번이나 두 번 바르고 약간 거칠 거예요. 그러면 이걸로 손사포로 한번 살살만 해도 부드러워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 번 하고 마지막 바니쉬 칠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몇 방짜리예요? 이게 이거 구비를 해놓을 텐데 어, 좀 이따 확인해 드릴게요. 어, 훨씬 부드러워요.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면서 하면 좀 느낌이 다를 거예요. 네, 훨씬 부드러워요. 완전 새 것 같아요. 그래서 옆면도 마찬가지로 해서 작업하면 돼요.
어, 맞아 맞아. 잘했어. 잘하고 있어.
옆에도 발라야 돼, 옆에.
다 쓰시면 바니쉬는 닫아주시고, 요 통은 어, 최대한 맞춰서 덜어주시면 되고, 일정 남은 거는 휴지로 닦아내서 버리신 다음에 물로 씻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휴지. 자, 마무리해서 올려놨습니다. 되게 차이가 보이시나요?
왜?
수고하셨습니다.